영혼을 팔아서라도 취직하고 싶다는 2030 세대. 40년을 저축해도 집 한 칸 장만할 수 없다고 부르짖는 우리의 젊은이들. 문재인 정권의 정책 실패로 양극화는 심해지고 중산층은 무너졌습니다. 건국 이래 오로지 피땀 눈물로 80불에서 3만 불 소득을 이루어낸 우리 국민들은 불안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반드시 정권 교체하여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에 앞장서겠습니다. 첫째, 일자리 도시 스마트 메가시티를 건설하여 일자리와 주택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유휴농지 중 1억 평을 전국 5대 권역으로 나누어 첨단 산업단지와 주거가 복합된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정부의 추가적 예산 지원 없이 자체적으로 개발 비용을 충당하여 스마트 메가시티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첨단 산업단지는 2030 세대 창업자들에게 무상으로 30년, 50년간 임대하여 30만 개의 첨단 스타트업 기업을 육성하여 파생되는 일자리 200만 개를 창출하겠습니다. 그리고 30평 기준 1억 5천짜리 주택 100만 호 규모의 배후 주거단지를 건설할 것입니다. 일자리와 주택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고 수도권과 대도시에 집중되어 있는 인구를 분산하고 국토균형 발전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건설 과정에서 코로나19 이후 실직 폐업한 중소기업인 중소상인들에게 건설 관련 일자리 수백만 개가 발생하여 어려운 가계를 보탤 수 있게 되겠습니다. 미국의 1929년 대공황 때 루즈벨트 대통령이 후버댐 건설하여 경제 회복한 것과 같은 예가 되겠습니다. 저 안상수가 인천광역시장 재임 시 갯벌을 매립하여 송도국제도시와 인천대교를 건설한 리더십과 창의력으로 5년 이내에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국내 경제 상황의 침체, 특히 서민 경제의 붕괴는 문재인 정권의 반시장적 경제정책에 기인했다 할 것입니다. 소득 주도 성장이라는 실정에 맞지 않는 경제정책으로 급격한 임금 인상, 주 52시간 근무제 강제 시행 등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대기업은 또한 과도한 규제와 강성 노조의 발목이 잡혀 성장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최저임금제, 주 52시간 근무제는 탄력적으로 운영하고 규제는 네거티브 시스템으로 전환하며 강성 귀족 노조는 국민과 근로자를 위한 노조로 바꾸어 나가겠습니다. 둘째, 권력 분산형 대통령제로의 개헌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통령제는 수명을 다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직전 저 안상수가 국회 본회의에서 5분 발언에서도 주장을 했습니다만, 산업화 민주화 과정에서 국민의 역량을 모으는 데 큰 역할을 한 것은 사실이나 우리는 여러 대통령의 불행을 봐왔습니다. 이것은 지금의 제왕적 대통령제라는 옷이 맞지 않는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OECD 부자 국가 중 대통령제를 하는 나라는 우리나라와 미국뿐입니다. 하지만 미국 역시 우리나라와 같은 형태의 제왕적 대통령제는 아닙니다.
대통령에게 권한이 집중되어서 호가호위하는 집단들이 국정농단과 각종 비리에 연루되는 비리의 온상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제왕적 권력집중형 대통령제를 권력분산형으로 개헌해야 합니다. 제가 당선되면 1년 차에는 경제 문제 해결에 집중하고 2년 차에부터 중지를 모아서 개헌을 하도록 국민과 정치권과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2024년 국회의원 선거 시점에 이를 반영하여 국민투표를 실시하겠습니다. 셋째, 안정된 국정을 운영해 나가겠습니다. 지금 국민들은 살기도 어려운데 정치권을 비롯하여 사회 각 분야에서 심화된 갈등으로 하루하루 불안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 대선에서 정권 교체가 되면 새로운 대통령은 거대 야당과 국정을 이끌어 나가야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대통령과 국회의 대립이 심화되고 불협치 상황이 계속된다면 그 피해는 오롯이 국민들한테 돌아갈 것이고 우리는 더 이상의 희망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협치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저는 2002년 인천광역시장에 당선된 후 김대중 대통령과 경제자유구역법을 통과를 시켰고 노무현 대통령과는 임기 내내 인천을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을 하고 또 인프라를 구축을 하고 인천대교를 건설하였으며 이명박 대통령 때는 인천대교를 완공하였습니다. 정파와 관계없이 실용적으로 국민을 위해서 일했던 경험이었습니다. 충청권 출신 정치인, 수도권에서 성공한 정치인, 그리고 기업인 출신으로 두 번의 인천광역시장과 세 번의 국회의원을 지낸 경험과 25년간의 정치 경륜을 바탕으로 상생 협치를 이끌어내갈 적임자가 저 안상수라고 감히 국민 여러분께 말씀 올립니다.
코로나19 이후 대한민국의 경제를 다시 일으키고 민생을 안정시킬 수 있는 협치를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넷째, 대한민국과 국민의 안전을 지켜내는 안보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안보는 한미 혈맹의 기반 위에서 굳게 구축해 나가야 합니다. 또한 한 국가의 안보는 정치적 타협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북한의 핵 개발과 미사일 개발을 막기 위해 유엔은 대북 제재 결의안을 채택하여 시행하고 있습니다. 북핵 문제는 한반도 평화뿐만 아니라 세계 평화와도 직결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일본, 중국이나 러시아뿐만 아니라 태평양 건너 미국에까지 북한 미사일 문제는 심각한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 우리의 안보 태세를 강화하여 국민들의 고귀한 생명과 재산을 지켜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또 다른 과제가 있습니다. 2009년 골드만삭스는 우리나라가 통일이 되면 2050년에는 G2 국가가 될 수 있다고 예언한 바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자본, 세계적인 네트워크와 북한의 자원, 저렴한 토지와 노동력을 결집하고 800만 재외 외국인들과 연계하면 가능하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물론 비핵화가 전제된 북미 회담, 남북관계 개선이 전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 안상수는 인천광역시장 시절 2005년 5월 평양에 가서 고위 당국자들과 협상하여 2014 아시안게임을 공동 유치하는 것을 합의했고, 또 당시에 반기문 외교통상부 장관의 요청으로 북을 설득하여 9.19 평양 공동선언을 이끌어낸 육자회담의 단초를 연 그러한 경험이 있습니다. 북측과는 일정 부분 신뢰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 안상수는 남북관계 개선과 통일로 가는 길에 엄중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다섯째, 에너지 정책을 개혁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실정 중 꼽히는 것이 부동산, 일자리, 에너지 정책의 실패일 것입니다. 그중 에너지 정책에 있어서 탈원전 정책은 에너지 주권을 포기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친환경 에너지 전환, 탄소 중립 등을 내세워 탈원전 정책을 밀어붙이고 있지만 원전이야말로 안전성과 청정성에 있어서 최적의 요건을 갖춘 에너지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 안상수는 대통령 당선 즉시 사업 진행이 중단된 신한울 3, 4호기에 대하여 공사를 개시할 것이며 이미 완공되거나 곧 완공될 신고리 5, 6호기와 신한울 1, 2호기에 대하여 정상적인 가동이 되도록 조치하겠습니다. 원전 산업을 국가 전략산업으로 지정하여 다양한 규모의 원전 개발과 원전 해체 기술 확보에 매진할 것입니다. 또한 이를 통한 글로벌 경쟁력을 키워 새로운 국가 수익 모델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재인 정권의 경제, 부동산, 외교, 안보, 공정, 정의의 붕괴로 대한민국을 망치고 말았습니다. 무책임, 무원칙, 무능력, 무책임, 무원력, 무책임, 무원칙, 무능력, 삼무정책으로 정부는 더 이상 제 기능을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종북적인 태도로 대한민국의 정체성마저 크게 손상되었고 국민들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사회의 정의는 실종되고 상식이 통하지 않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를 막아야 합니다. 반드시 정권 교체를 해내야 합니다. 저 안상수가 국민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공정하고 정의로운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기득권을 내려놓고